안녕하세요. 그레이스 교회에서 진행하는 수요모닝큐티 시간의 부목사 홍대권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를 시작하고 활력 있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한 것을 훼방하고 저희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연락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저희 간사한 가운데 연락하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쉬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저희가 바른 길을 떠나 미혹하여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쫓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을 인하여 책망을 받되 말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것을 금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저희를 위하여 캄캄한 어두움이 예비되어 있나니 저희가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여 미혹한 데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 유혹하여 저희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기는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니라. 만일 저희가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저희에게 나으니라. 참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저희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마음 아픈 것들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인들이라 불리우는 사람들조차도 믿지 않는 자들과 살아가는 삶의 패턴들이 너무나도 비슷하게 닮아 있다는 것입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들도 당연히 많겠지만 그렇지 못한 그리스도인들로 인해 세상에 많은 아픔을 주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픔을 주고 싶어서 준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답게 바른 길을 행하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지 않는 그 행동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의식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사이 빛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기를 원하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들에게 실망하고 아픈 것입니다. 세상이 바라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바로 빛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부터 베드로는 이성 없는 짐승처럼 행하는 소위 믿는 자들을 비판합니다. 그들 마음 가운데에는 음심과 탐욕이 가득하다고 십사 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며 사람들을 멸망의 길로 인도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는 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차라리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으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이십일 절에 베드로가 큰 실망감을 안고 후회한다는 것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이러한 행태는 하나님과 이웃 둘 다에게 큰 상처를 주는 일입니다. 죄는 이십이 절의 말씀과 같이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눕는 것과 같이 지금 당장 깨끗해졌다고 완전히 깨끗해진 것이 아니라 도로 더러운 죄 속으로 다시 들어가서 뒹구는 모습으로 남아 있는다고 경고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들임을 저는 믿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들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이라고 확신합니다. 대중매체들을 통해 목사들이 음욕에 차서 성폭력을 일삼고 있다는 소식은 정말이지 참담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너희들이 이단과 다를 게 뭐냐, 교리를 떠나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을 돌아봐야 할 때다 라고 외치게 만든 장본인은 바로 그리스도인들 자신이라는 점입니다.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지금 우리들이 할 일은 베드로와 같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어떻게 하면 세상으로 들어가 썩어지는 한 알의 밀알이 될 수 있을까 깊이 고민하고 주님께 진심으로 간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레이스 교회에서 진행하는 수요모닝큐티 시간에 부목사 홍대권이었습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삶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